자, 안녕하세요. 이번 이 시간이 이제 마지막 시간이 되겠네요. 자, 지난 시간에 어, 좀 되게 복잡하게 쓰긴 했지만 음, A의 영승부터 A의 영승부터 A의 n승까지 모든 숫자의 합을 더한 공식은 A 마이너스 일분의 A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라는 이런 공식이 된다라는 거를 설명을 좀 드렸어요. 어, 이 설명드리는 게 제가 수학을 잘하는 게 아니어가지고 음, 좀 많이 헷갈리실 수, 아니, 많이 복잡할 수도 있는데 이것들은 좀 인터넷 찾아보시면은 좀 더 잘 설명해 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는 우선은 이런 공식이 나왔다는 거 알, 알고 있고요. 이 공식을 이용을 해서 지금 for문을 이용해서 쭉 더했던 기존의 식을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바꿀 거는 크게 없고요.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, 제가. 그래서 저희 아까 전에 봤던 것처럼 요거죠. 아까는 원래 A의 아이고 A의 아이씨, 제가 자꾸 지키네요. n승 n승 플러스 아이씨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에 이거 전체를 나누기 A 아이고 A 마이너스 아이고, 자동 완성이 자꾸 돼가지고 네. 자, 이렇게 하면은 결과적으로 똑같다고 똑같은 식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 식을 그대로 제가 수식으로 변경을 해봤습니다. A 대신에 넘버가 들어갈 테고요. 넘버에 지수 몇 번 곱한지 n번 곱하는 건데 n번 플러스 일만큼 파워 해줘서 파워로 어, 제곱을 해줘서 A의 n 플러스 아니, 어, 지수 플러스 일만큼 제곱근을 네, 제곱을 만들어 주고요. 거기 마이너스 일 그대로 들어갔죠. 를 해주고 이거를 처음에 넘버 a 마이너스 일로 나눠주게 되면은 공식이 똑같다고 음, 알고 있었어요. 자, 그래서 그렇게 만들었던 공식이 딱 이 부분이 될 거고요. 이 부분이 간단하게 토탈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토탈을 동일하게 만든, 예, 어, 만들었던 부분이 아까 전에 저희 처음 첫 영상에서 봤던 이 오른쪽에 있는 요 수식이었어요. 왼쪽은 for문을 이용을 했었던 거고, 얘는 a 마이너스 일에 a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, 이 수식을 이용해서 만들었던 게 두 가지가 음, 두 가지 수식을 똑같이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그래서 만들었던 거, 네, 만들었었고요. 이제 테스트를 해보게 되면은 간단하게 어, 이의 십 승부터 한번 테스트를 해보죠. 이의 십 승을 계산을 했을 때 결과값이 이공사칠이 나오고요. 얘도 동일하게 이공사칠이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좀 다른 숫자를 해볼까요? 오에 뭐 한 삼십, 삼십오 승, 오에 삼십오 승을 하게 되면은 몇이 나올지 계산을 하게 되면은 어우, 좀 숫자가 크네요. 여기도 오에 삼십오 승 계산을 하게 되면은 여기는 삼육삼칠 구칠 팔팔, 그리고 이쪽도 삼육삼칠 구칠팔팔 쭉 나오고요. 뭐 뒷번호는 뭐 하나씩은 비교를 안 해봤는데 동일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결과값은 동일한 게 항상 나오는 걸 나오게 되는 것 같고요. 나오는 게 확인이 되고요. 이제는 계산하는데 걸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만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간단한 계산이어가지고 둘 다 자릿수가 영으로 찍히죠. 근데 서른다섯 번이 아니라 한 오천 번 정도씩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오천 번, 기존의 for문을 이용한 공식은 오천 번을 계산하니까는 영 점 이 초, 영 점 이팔 초 정도 들, 들게 되고요. 얘도 동일한 조건에서 오천 번 정도 계산을 하게 되면은 얘는 훨씬 더 적은 숫자가 되죠. 그래서 계산이 훨씬 더 빠르게 계산이 된다는 게 확인이 됐습니다. 아, 뭐 이거 말고도 좀 더 자, 요 부분 말고도 좀 더 optimizing을, 어, 최적화를 진행할 수 있을 방법이 몇 가지가 있을 것 같긴 한데요. 뭐 그런 것까지는 하진 않고요. 간단하게 지금 제일 최적화 효율이 좋은 수식만 변경을 해가지고 간단하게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음, 진행했고요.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